자, 안세진 사교댄스 유튜브나 인터넷 들어가셔서 어, 하시면 된다. 물레방아 보통 이건 제가 쓰리라고 명명, 명명했는데, 자, 감아서 여성을 이렇게 더 감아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성을 이렇게 여자 감고 내 목 감고 다시 여자 감고 내 몸 감고. 자, 마무리는 아, 등 뒤로 건네가서 여자 오면 지나서 손 바꿔 잡고 카트. 자, 여기서 또 물레방아 하고 싶다. 그러면 여성 보내서 한 손 물레방아. 이렇게 두 개로 요 정도는 어, 현장에서 써먹어도 괜찮아요. 어지럽지 않은. 그래서 이게 목으로 보내서, 자, 마무리. 여자 아, 목으로 보내서. 자, 여기서 또 물레방아 들어갈까요? 자, 요거는 물레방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물레방아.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또 이렇게 들어가서 물레방아. 예. 아, 인생은 물레방아래죠? 돌고 도는 인생은 물레방아. 예. 자, 이렇게 끝낼 수가 있어요. 더 이상 하면 되지만 또 이거 보시고 배우는 분들이 너무 길면 열받죠. 그래서 끊었습니다. 자, 다시 물레방아, 이건 쓰리예요. 혹시라도 이 동영상 보시고 이거요 저거요 하면 몰라요. 이거요 저거는 귀신도 모른대요. 물레방아 쓰리, 물레방아 쓰리 가르쳐주세요 하면은 어, 하실 수가 있어요. 물레방아 쓰리. 자, 다시 보시면, 자, 들어가는 거 카운트 매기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서 들어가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머리를, 여자 머리를 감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마무리는 여자가 돌았기 때문에 어지럽죠? 이렇게 한번 여자가 어지러우니까 이런 식으로 어, 해줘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는 건너가서 잡아서 이제 덜 어지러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또 건너가서 여자 어지러울 것 같으면 이렇게 사박을 주세요. 사박을 주셔서, 자, 여기서 또 물레방아 들어가요. 또 한 손 오른손 물레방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자, 한 손 물레방아입니다. 혹시 이 영상 디브이디가 필요하신 분은 한 손 물레방아 주세요. 그러시면 돼요. 자, 마무리. 자, 목으로 들이대요. 그래서 여성 어, 뒤에 서서 카트 잡고 돌려줍니다. 자, 그래서 다시 잡아서 이 손 물레방아 하고 싶다. 그러면 또 들어가서, 자, 왼손 대각 물레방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왼손 대각 물레방아 할 때도 항상 이 손으로 이렇게 받쳐주시면 좋아요. 나머지 오른팔로 이렇게 받쳐주시면 좋다. 그래서 자, 반대로 더 돌고 싶다. 그러면 요건 또 까꾸로, 네, 네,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물레방아 하시면 재밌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어깨에다 올려놓고 등 뒤를 건너가서 또 물레방아 하고 싶다. 자, 이번에는 아, 양손으로 이렇게 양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와 같이 마무리가 떨어지고 항상 끝나면 사박을 주라고 제가 눈이 얘기합니다. 계속 이어지면 어지러워요. 그래서 항상 사박을 쉬는 거예요. 그래서 사박 쉴 때는 남자가 약간 이렇게 해서 등 뒤로 건너가서 오는 거 보고 돌아서 쓰고, 자, 그 다음에 다음 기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물레방아 쓰리인데 카운트 매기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부터 들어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물레방아 쓰리예요. 가지고 등 뒤로 건너가셔서 여자가 어지러우니까 이렇게 사박을 주는 거예요. 어지러워. 자, 그래서 자, 여기서 남자가 손 바꿔서 쳐서 돌립니다. 자, 여기서도 어지럽죠? 그래서 사박을 주세요. 여성분이 예, 어지러울 수 있으면 안 어지럽거든요. 요란할 뿐이지. 그래서 물레방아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왼손 제가 하고 싶다. 돌아갈 때 잡아가지고 자, 한 손으로 손 바꿔서 아, 이렇게 체인지. 자, 이렇게 해서 또 반대로 보고 싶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항상 여섯 박자 주시면 돼요. 사실 제일 쉬운 게 물레방아. 왜냐면 여섯 박자니까 제일 쉬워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 양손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마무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나면은 사박자. 항상 사박자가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박자도 몸을 한번 줄 수 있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쉬면서. 자, 그래서 춤은 어, 무도장의 음악이 시끄러우니까 입으로 추는 게 아니고 몸으로 추는 겁니다. 몸으로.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 물레방아 쓰리였어요. 그래서 등 뒤로 건너가서 자, 잡아서 손 바꿔서 쳐서 자, 돌려줍니다. 여기서 물레방아 또 들어갈게요. 파트너다. 만약에 파트너다, 돌기 좋아하는 여자다 그러면은 운동 좋아하시는 여사님은 이렇게 몸으로 들이대요. 그래서 들이대가지고 요손 잡아서 또 물레방아 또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좀 반대로 가고 싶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이번에는 양손 잡고 싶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더 감어. 더 감아서 물레방아.
더 감아서 물레방아, 더 감아서 물레방아 해가지고 마무리는 또 감아주고. 자, 이런 식으로 쳐서 어지러울까 카트 쳐서 잡아서. 자, 이거 보시는 분들, 아, 둘이서 맨날 밥만 먹고 아, 조교하고 선생이니까 아, 춤춰서 잘 되겠지 라고 하시는 분 있는데, 예, 하늘을 걸고 이 조교분하고 저하고는 처음 해보는 거예요. 둘이서 맨날 연습하고 하라 그러면 도둑놈이죠. 둘이서 맨날 하고 안 된다 그러니까 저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자, 물레방아 쓰리 마지막으로 카운트 없이. 자, 여기서 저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이 조교분하고는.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 여자 머리를 집어넣고, 자, 이렇게 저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웬만한 남자만 잘하면 웬만한 기술은 다 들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물레방아 끝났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오른손 물레방아를 하고 싶다. 잡아서 바로 치고 가면 됩니다. 이렇게 물레방아. 오른손 물레방아 하셔서, 자, 적당한 양만큼, 자, 목으로 들이대세요. 목으로 들이대서 왼손 잡고, 자, 잡아서 카트 쳐서 잡아주고, 왼손 치고 싶다. 그러면 또 사박 주고 가서 왼손 물레방아. 자, 이렇게 왼손 대각 물레방아, 왼손 대각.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손 바꿔서 잡아서 카트 치고 항상 사박 주라 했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래야 여자도 쉬고, 어, 남자분도 아, 다음 파스 넘어갈, 아, 쳐서 나가서 건너가고 텐션 주고, 이런 식으로 항상 사박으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봐주시면 물레방아 사, 영어로 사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